두 번째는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서 바르게 전하는데 적용을 잘못하는 사람. 이게 이제 의사로 치면은 고혈압 환자에게 저혈압 환자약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독약이잖아요. 이것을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성도님이 회사에서 불법적으로 사업을 하고 직원들을 착취하고 직원들 다쳐도 치료해 주기는 그냥 쫓아내고 이렇게 아주 나쁜 짓을 하면서 돈을 막 벌어요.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교회는 열심히 나와요. 주일 빠지지 않고 십일조도 막 헌금도 제대로 십일조 수입에 대해서 다 하고 그러면은 이 사람 천국 가겠습니까? 사회에서 그렇게 사는 거는 죽은 믿음이잖아요. 천국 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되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가르쳐 주지 않으면은 실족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목사님이 그, 그분이 그런 줄 알면서도 설, 신방을 가가지고 목사님이 그분에게 어, 뭐 이렇게 설교를 이렇게 한다 그럽시다. 집사님, 하나님은 예배 참석하는 사람을 참 기뻐하시고 예배를 받는 걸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십일조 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집사님은 예배도 잘 참석하시고 헌금도 성실하게 하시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셔서 뭐 앞으로도 신앙생활 잘 하십시오. 이렇게 설교를 하면은 이 사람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해가 되겠습니까? 해가 되죠. 이 사람은 자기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으로 이제 생각하기 때문에 착취할 걸 더 많이 할 거예요. 헌금만 많이 하면 되니까. 더 많이 착취하고 더 많이 사기치고. 이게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이 사람에게 지금 필요한 말은 뭐예요? 예배하고 신앙생활하는 거 참 좋은 일인데 우리가 사회에서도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기업주는 이 근로자들에 대해서 인격적인 대우를 해주고 그, 그분들의 생활이 보, 보, 보장되게 해주고 그런 얘기를 해줘야 이 사람이 아, 내가 신앙생활할 때 이러면 안 되는구나 하는 걸 고칠 거 아니에요. 안 고쳐도 그 사람은 지옥 가도 목사는 지옥 안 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계속 안 고치게만 계속 <laughs> 만들어 놓으면은 목사도 지옥 갈 위험성이 있어요. 그거를 꼬집은 것이 존 번연의 지옥의 탄식이란 글에 나옵니다. 그, 탄, 그 글을 보면은요, 지옥에 먼저 가 있던 성도들이 그 목사인데 그렇게 배워가지고 지옥에 먼저 가 있던 사람들이 목사가 지옥에 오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laughs> 알량한 놈, 우리가 지 밥줄을 끊을까 봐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서 우리까지 지옥에 온 놈, 이렇게 욕하는 말이 나옵니다.